안녕하세요. 연금연구소 함께 진행하고 있는 에스엔유 금융연구소의 정승우 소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골든트리 투자전문 양수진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사실 저희가 한 이 주 정도 돼서 녹화를 또 하는 것 같은데, 어, 요즘 사태가 아주 그냥 대단한 것 같아요. 코로나 갑자기 막 번지면서 급격하게 저희가 아, 집콕 생활하면서 뭐 이러고 있는데, 그러면서도 아, 세계 글로벌 증시는 어떻게 되나 궁금하기도 하고, 과연 어디에 투자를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들을 들고 그러는데, 요즘 양 팀장님 어떠세요?
그렇죠. 음. 지금 요즘 뭐 이슈, 이슈라고 한다면 지금 트럼프 재선?
음. 아, 진짜 그렇죠.
예, 그 미국 시장 같은 경우는 왜냐면 계속 안 좋다, 안 좋다, 경기가 안 좋다 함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 아직까지는 계속해서 지금 상승 추세잖아요.
트럼프 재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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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그렇다 보니 코- 트럼프가 재선을 할 수 있을지 그 부분이 이제 그런 부- 상황이고 또 가까운 나라 일본 같은 경우도 어, 지금 또 아베가 만약에 물러난, 네, 그래서 어제 지금 적격 또 이제 물러나게 돼서 후속으로 어떤 분이 또 이제 이거를 마무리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도 좀 그렇고 또 중국 같은 경우도 확실히 지금 <laughs> 미국이랑 너무 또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예, 어, 예측하기가 참 어려운 요즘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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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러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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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래서 사실 요번에 주제는 저희가 사실 좀 전망적인, 산업적인 전망에 대해서 사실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가 골든트리 투자자문에 있는 좋은 상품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고자 하는데, 그에 앞서서 좀 사전 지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이러한 산업혁명.
음.
사실 이전까지만 해도 사 차 산업혁명 하면서 그것과 관련된 종목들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았는데, 지금은 어느 순간 거기에 대해서는 아, 약간 좀 뒤처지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은 들지만 결국 방향은 그쪽으로 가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그러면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예전에는 그렇게 많이 얘기했던 그 사 차 산업혁명들이 오히려 이 코로나 사태 때문에 더 진전되고 더 빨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들도 많이들 예측하시더라고요. 그 첫 번째로는 사실은 뭐 원격 의료에 대한 부분도 있고 자율주행에 대한 부분도 있고, 인-, 지금까지 언택트에 대한 이런 모든 부분들이 결국은 아, 과거 사회하고는 좀 단절된 어떤 새로운 사회로 나아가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그러는데, 그런 측면에서는 또 사 차 산업이 다시 한번 좀 더 좀 면밀하게 한번 살펴봐야 될 분야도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 그래요.
음. 네, 그래서 맞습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 저희가 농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했던 농업, 뭐 수, 수산업이라 그래야 됩니까?
음, 음,
<laughs> 광업 이런 이런 것처럼 직접 채취하고 이런 것들을 기반으로 했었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게 이제 영국의 산업혁명 십팔 세기 이후로부터는 이 차 산업시대 대량 생산되고 공장에서 찍어내고 이제 이런 것 부분들이 많이 있었죠.
네, 음, 음, 그쵸. 맞아요. 음,
이제 그러다가 지금 뭐 이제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이렇게 넘어와서는 저희가 삼 차 산업이라 그래서 지식 위주의 기반으로 지금은 현대화되는 사회를 살고 있죠.
음, 음,
그래서 예전에 저희가 사회 시간에 배웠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소품종 대량 생산에서 지금은 다품종 소량 생산.
음, 음, 소량 생산.
네, <laughs> 이거 아마 막 이렇게 표로 해서 외우셨을 거예요.
그러네. 익숙했다. <laughs> 맞아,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처럼 그렇게 어떻게 보면 예전에는 개개인의 특성을 살려주기보다는 좀 더 편리한 생활을 만들었다고 한다 그러면 그게 지금은 엄청나게 개인한테 다 일 대일로 맞춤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어, 어떻게 보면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일도 사실 금융 맞춤 서비스 중에 하나인 거고요.
음, 음, 맞아요.
예. 그래서 이, 이런 어떤 흐름이 사 차 산업으로 가게 되면 이제는 기술과 인간이 조화를 이룬다고 할까요?
음,
그래서 이제는 에이아이랄지 로봇이랄지 이런 부분들이 저희 생활에 깊숙하게 들어오고 그리고 언택트, 그러니까 학교 같은 경우도 학교를 지금 안 가도 된다는 게 어떻게 보면은 증명 아닌 증명이 된 셈이고 회사를 안 가도 재택근무가 가능하다라는 게 어, 이제 조금 어느 정도는 지금 저희가 증명이 된 상황이다 보니까 예, 앞으로 더 그렇게 되지 않겠나.
음, 음, 아, 음, 그러네요. 음, 음, 네. 음, 전 되게 걱정되는 게 그 삼 차 산업혁명이 아까 얘기하신 것처럼 개개인에 맞춤화된 서비스와 인터넷의 각 큰 보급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되게 생활 편의에 대한 부분이 늘어났다면은 사 차 산업은 그거에 더 오히려 더 진화된 케이스로 가는데 오히려 더 제가 볼 때는 더 소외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 그래요.
그렇죠. 네. 음, 그렇죠. 오, 그럴 수 있어요.
지금 같은 시대가 계속 이렇게 더 나아가진다면은 물론 일이든 뭐든 이런 것들은 원격지에서 서로 보지 않고도 다 할 수는 있겠지만 과연 소비라는 것에 도움은 좀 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과연 소비 진작적인 측면, 이제 경제적인 부분에서 뭔가 좀 활성화되고 전국의 전 세계적인 지디피가 올라가고 생산이 제조업이 좀 더 뒷받침이 되는 이런 사회로 갈 때, 아, 지금 상태가 약간의 그 좀 어두운 터널처럼 좀 그 시기를 좀 버텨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어가지고 지금 시기가 또 현명하게 투자도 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은 생각도 들고 그러더라고요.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요. 저, 저도 약간 영화라든가 이런 거에서 보게 되면 미래 사회를 읽을 수가 있잖아요.
음, 그쵸.
그러면은 제가 저는 좀 라떼는 말이야 그런 세대는 아닙니다.
음, 음,
그렇지만 그래도 제가 이제 예전에 기억에 대전 엑스포 막 이런 거 했던 기억이 나요.
음, 음, 그지, 그지.
<laughs> 꿈돌이가 기억이 가끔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학교 다닐 때 그렇게 어떤 미래 과학사회 이런 것들을 막 했었었는데 그때 보면은 얼굴 보면서 통화하는 전화기 이런 것들이 미래 사회에 나왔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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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예를 들면은 드론처럼 그런 것도 저희가 생각을 해보고 했었었는데 지금 그런 것들이 다 하나하나 정말 현실화되고 있고 뭐 영상 전화하는 것들 요즘은 또 너무 일상적인 일이잖아요.
그치. 음,
네. 전화가 전화로 끝나지 않는 요즘이니까 스마트폰 거의 핸드폰 핸드폰 하나가 아예 컴퓨터에 가까운 어떤 역할을 다 해내버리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음, 음. 요즘 그래가지고 제가 요즘 어플 중에 발견한 것 중에 놀라운 게 동영상, 사진을 되게 뽀샤시하게 해주는 사실 어플들은 돼 있었지만 동영상 자체를 뽀샤시하게 해주는 것은 제가 처음 알았어요.
음. 어.
그래서 이제 앞으로 영상 통화할 때도 아, 내가 좀 준비가 안 됐다 뭐 이렇게 이런 필요가 없이 영상 통화할 때 그 영상 자체를 아예 수정해가지고 뒷 배경부터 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야, 정말 요즘 기술이 많이 발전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저는 아직은 그 세대가 아니라서 그런지 약간 좀 낯설어요.
아. 그렇군요.
요즘 줌이라든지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화상회의나 이런 것들이 좀 있기는 한데 저는 아직 아직 좀, 좀 낯설더라고요. 그게 좀 이렇게 좀 와닿는 것 같지도 않고 뭔가 딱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금융교육도 요즘에는 이제 원격으로 많이 진행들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꼭 듣는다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한 측면인 거지 그 사람에게 어떤 음, 인터랙티브하게 막 서로 의견을 주고받고 하는 이러한 방식은 아직은 아닌 거예요.
네네. 아.
그래서 학교에서 하던 그 강의가 그냥 온라인상으로 갔는데 그냥 유튜브나 이런 것들처럼 만들어 놓고 그냥 딴 일 하면서 막 보는 개념이 아니라 이 사람이 이걸 계속 듣고 있는지 확인하는 측면에서 그냥 화면으로 아, 그 사람이 있구나라는 것만 확인하는 정도인 거지 아직까지는 그 이상의 단계로까지 나아가지는 못해서 이것도 좀 훈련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이런 것들을 또 요즘에는 이거를 뒷받침해주는 아이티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네네.
그러니까 화상으로 공부를 하는데 이 친구가 그 시선이 떼지거나 딴 일을 하거나 하면은 경고에 뭐가 이게 간다든지 이런 것처럼 해서 요즘에 학교에 원격 수업을 좀 보완하는 이런 시스템 계속 나오고 있다고 그러는데 아, 앞으로 미래 사회는 어떨지 정말 저도 기대가 되고 그렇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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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또 한편으로는 약간 도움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음.
왜냐면은 약간 도서 지역이라든가 아니면 노인분들만 사시는 일 인 가구 같은 경우에 그런 것도 지원을 되게 많이 하더라고요.
음. 그쵸.
음성인식으로 해서 만약에 그 사람이 방금 얘기하셨던 것처럼 활동하는 어떤 모션이 감지가 안 되면 예, 무슨 일이 일어났구나 이렇게 해서 바로 출동할 수 있는 이런 식으로 또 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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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그러니까요. 어떻게 보면 이제 사 차 산업이라는 게 우리 일상생활 중에 정말 편안하게 아니면 진짜 너무 자연스럽게 지금 들어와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도 이번에 준비하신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포트폴리오 상품, 금융의 상품이 되게 기대가 좀 되는데, 어, 네.
어, 그렇죠. 이- 약간 소개가 뒤바뀐 감이 있는데, 이제 오늘 이 얘기를 앞에 서두에 했던 이유는 저희 그 지금 골든트리 투자자문에서 자문 상품 중에 사 차 산업 포트폴리오라는 상품이 있어요.
음, 음,
근데 이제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이 코로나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어떤 뭐 인컴, 지난번에 얘기했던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약간 이슈적인 부분들이 좀 사- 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이다라고 한다면 이 사 차 산업 같은 경우는 어차피 앞으로 그렇게 어떻게 보면 흐름을 좀 읽어가는 그런 내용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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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사실 저희가 사 차 산업에 대해 투자는 하고 싶지만 개별적으로 뭐 딱 들으면은 뭔가를 알아요. 뭐 아이폰 만드는 애플도 투자하면 좋을 것 같고 아마존도 있고 뭐 이런 데도 있지만 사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그런 것들을 세세하게 다 투자하거나 하기에는 어렵고 적립수로 투자하기도 어렵고 그런데 저희가 사실 이번 시간을 좀, 좀 나누어서 이번 시간에 좀 이렇게 좀 서두에 사 차 산업에 대한 중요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분위기 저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상품에 대해서 어떤 펀드라든지 이티에프 투자가 되고 있는지, 어떤 식으로 자산 구성을 하고 있는지, 이 상품의 특징은 뭔지 이런 것들 한번 알아보는 것도 어떨까, 알아보면 어떨까 하는 좋은 생각도, 생각도 드네요.
그렇죠. 음, 음, 네.
음, 알겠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짤막하게나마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지금은 너무 좀 이 코로나 때문에 약간 관심도가 좀 멀어졌지만 앞으로 제가 볼 때는 코로나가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되든지 아니면 이 코로나 시기 때문에 더 빨리 사 차 산업과 관련된 연계된 비즈니스 분야가 훨씬 더 폭넓게 그리고 바이오까지 붙어가지고 정말 급속하게 변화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저희도 알아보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여러분들이 혹시 사 차 산업에 대해서 내가 투자를 한다 그러면 어, 뭐 어떻게 투자해야 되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한번 진입 단계 편안하게 한번 진입해 볼 수 있는 좀 기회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니까요.
네.
이 다음에 연계되는, 어, 골든 사 차 산업 포트폴리오에 대해서도 관심 있게, 어, 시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